나는 아주 어릴 적부터 가족보단 친척들 손에 자라왔다. 우리 집에선 엄마, 아빠, 나, 누나 이렇게 넷이 살았지만 부모님은 항상 일 때문에 바쁘셔서 밤 늦게나 돼야 들어오셨다. 때문에 우리 집과 그다지 멀지 않은 고모집이나 할머니네 집에서 끼니를 때우고 생활을 하는 게 다반수였다. 특히 고모는 어렸을 적에 나를 많이 사랑해 주셨고 나는 그런 고모를 잘 따랐다. 그날도 학교가 끝나자마자 난 고모네 집으로 향했고 여느 때와 다름없이 고모의 집에서 시간을 보냈다. 슬슬 날이 어두워져 6시쯤 됐을까. 고모와 저녁밥을 먹으려던 찰나에 고모의 집에 전화가 왔다. 난 별 생각 없이 거실로 나가 전화를 받았고 전화의 주인공은 우리 엄마였다. 엄만 나보고 너 거기서 뭐하고 있냐고 당장 집으로 오라고 말씀하셨고 내가 말하기도 전에 바로 전화를 끊어버렸다. 난 급한 일이 있을 거라 직감했고 고모에게 고모, 나 엄마가 불러. 나 갈게. 하고 문을 열었을 때 작은 방에서 고모가 현관으로 나오려고 했지만 개의치 않고 난 집으로 향했다. 집으로 오는 동안 조금 마음에 걸리는 것은 고모가 작은 방에서 나오실 때 고모를 잠깐 봤었는데 좀 전까지 나와 놀던 고모와는 어딘가 많이 다른 분위기였다는 거랄까? 정말 잠깐이었지만 선명하게 기억에 남았다. 그 어두운 기운. 그렇게 난 집에 도착했고 어머니께 왜 부른 거냐고 물어봤지만 어머닌 대답하지 않으셨고 고모 집에서 뭘 하고 온 거냐고 나에게 꼬치꼬치 캐묻기 시작하셨다.
난 별 다른 거 없이 그냥 평소와 같이 놀고 시간을 보내왔다고 말했고 어머닌 왠지 모르게 하얗게 질려 있으셨다. 어머닌 다시는 고모집에 가지 말라고 하셨고 우린 일주일 뒤 도망가듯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. 이사를 가 얼마 후에 안 사실은 내가 고모네 집에서 놀고 있던 바로 전날 고모는 할머니 집에서 주무시다 갑작스런 심장병으로 돌아가셨고 모두는 고모가 돌아가신 게 아니고 주무시고 계신다고 생각하셨다고 한다. 고모가 시체라는 사실을 깨달은 것은 다음날 5시 30분쯤 내가 고모네 집에서 놀고 있었을 시간이었다. 어머닌 고모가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고 바로 내 걱정을 하셨고 내가 집에도 안 들어오고 가장 친한 친구 집에도 없다는 소리를 듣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고모 집에 전화를 거셨다고 한다. 그렇게 세월이 흘렀고 난 이 이야기를 같이 중학교를 다녔던 친구들에게 말해주었다. 친구들은 내 말에 흥미를 가졌고 우린 고모 집에 어떻게 있을까 궁금해지기 시작했다. 그날 마침 토요일이었고 수업이 빨리 끝나 우린 고모 집에 가보기로 결정했다. 각자 집으로 가서 점심을 먹고 사복으로 갈아입은 뒤 고모의 집으로 향했고 약 2시간이 걸려 우린 고모 집에 도착할 수 있었다. 지금은 그 집에 아무도 살고 있지 않았고 우리는 혹시 귀신이 나와 모두 도망간 게 아닐까 하는 마음에 내심 기대감을 감출 수 없었다. 우린 주인집에 가서 아저씨께 정중하게 인사를 드리고 집에 대한 사정을 들을 수 있었다. 고모가 돌아가신 뒤 들어와 살았던 가족은 특별히 이상한 낌새 없이 잘 살다가 얼마 전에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셔서 집이 비어 있다고 하셨고 우린 묘한 실망감을 가졌다.
기대했던 것보다 집은 깔끔하게 도배되어 있었고 지극히 평범했다. 우린 집을 조금 더 둘러본 뒤 저녁 시간이 되어 밥을 먹고 늦기 전에 집으로 가기로 했다. 그때 시간이 아마 약 6시쯤. 친구들은 나갔고 나도 뒤따라서 신발을 신고 집 밖으로 나가려는 순간, 그때 작은 방에서 뭔가 쓱 하고 나왔다. 근데 그것은 다름 아닌 고모였다. 내가 마지막으로 본 고모였다. 그때와 같은 장면. 난 온몸에 소름과 함께 귀에서 찢어질 듯이 뾰족한 소리를 들었고, 그 다음의 기억은 친구들이 나를 둘러싸고 안쓰러운 표정으로 나를 보고 있었다. 친구들이 말하길 친구들은 현관문을 나갔고 마지막으로 집에 남아있던 내가 신발을 신고 있던 도중 귀를 막고 소리를 지르며 쓰러졌다고. 그리고 약 3분 정도 기절해 있었다고 했다. 난 그 소리를 듣자마자 주변을 살펴봤다. 눈에 들어온 건 고모네 집 신발장. 난 바로 그 집을 뛰쳐나와 두려움에 달리기 시작했고, 번잡한 시내에 나와서야 친구들에게 내가 본 것을 얘기할 수 있었다. 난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털이란 털이 곤두서곤 한다. 끝! 자, 고모 이야기였습니다.